자, 숙의의 과정을 생략하고 지역 전체 주민을 대상으로 투표를 하더라도 숙의의 과정을 거치지 않는 투표와 그 다음에 해당 비율의 찬성보다 높다는 결과. 아니죠. 투표의 결과랑 숙의의 과정을 거친 심의조사, 심의의 결과는 다르겠죠. 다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투표 결과와. 그래서 이게 X죠. 그러면 언제 똑같아요? 1차 조사. 숙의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것이 투표의 결과와 유사할 겁니다. 그치? 숙의의 과정을 거치지 않은 심의의 결과가 투표와 유사할 것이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겠죠. 자, 그래서 공론조사 결과가 수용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죠? 결국 요거 의사결정 능력은 향상시킬 수 있겠죠. 선순환이죠. 이 경험이 다음 경험으로도 연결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거기 보면 가장 가까운 걸 찾는 건데, 요거 A의 뜻이 뭐냐면 맞는 정보만 취한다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 A의 뜻은 어떤 행위나 내용이 일정한 기준이나 정도에 어긋나거나 벗어나지 아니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그런 의미로 쓰인 거는 3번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야단을 맞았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야단을 맞았다는 건 어떤 좋지 않은 일을 당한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 새해를 맞이했어요. 새해를 맞이했다는 건 이번에 어떤 때를 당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과녁을 맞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쏘거나 던진 물체가 어떤 물체에 닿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이 맞는지, 그래서 답이 틀리지 아니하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제 해주시면 되고요.